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1년 12월 31일 지금 현재 시각 딱 6시가 여러분께서 방송 보는 순간 됐을 거라고 생각되고 놓치지 않은 분들은 지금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딱히 기사를 준비해서 여러분께 전달하기보다는 짧게 마무리 인사드리고 또 한 해 동안 여러분께 감사한 인사드리고 또 새해에 어떻게 하면 또 여러분이 암호화폐, 리플을 포함한 여러분만의 암호화폐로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특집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뭐 길게 하지 않을 겁니다. 리플 투자자분들은 한 달간, 1년간 했던 말씀을, 1년이 아니죠. 저희가 8월부터 12월까지 했었으니까요. 8, 9, 10, 11, 12, 4개월간 여러분과 만나서 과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역시 중장기 투자는 정말 바람직하다라고 늘 생각합니다. 특히 리플은요. 리플의 투자는 중장기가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펀더멘탈이 정말 중요하다. 리플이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하나 또 오해를 푸셔야 될 것은 SEC가 리플 가격의 핵심은 아니다. SEC는 말 그대로 머나먼 여정을 떠나고 있는데 중간에 걸린 하나의 태클일 뿐이라고 생각되고요. 이것까지 다 이겨낸다면 이제 우리는 말 그대로 remittance token입니다. XRP 송금 토큰이 이 펀더멘탈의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잘 생각하시면서 한 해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또 새로운 2022년에는 정말 잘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 저도 가져보고요. 그리고 2021년 한 해 동안은 아이고 <laughs> 지워버렸네요. 필기하면서 하겠습니다. 2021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먼 미래, 그러니까 한 2025년? 2025년에 2021년을 돌아봤을 때 이때는 정말 험난한 한 해였다라는 생각이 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2021년, 2022년, 2023년 정말 많잖아요. 2024년, 2025년. 2025년도 뭐 이제 한 5년, 5년이 아니죠. 이제 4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 투자를 잘 하면서 또 리플을 통해서 또 저희 시청자분들, 또 구독자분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지금 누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또 무엇보다 가장 또 감사한 유료 회원분들은 정말 여러분이 투자한 수익만큼, 투자한 그런 비용만큼 그 비용에 합당한 큰 수익을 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내년 초에 SEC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SEC가 잘 된다면, 잘 되지 않는다면 지금이라도 팔고 끝나야 되는 게 맞고요. 이 SEC와 소송에서 한번 베팅해보고 싶다. 잘 될 것 같다. 남의 말이 아니라 내가 생각했을 때 잘 될 것 같다. 그러면 홀딩하고 가시고 1월부터 어떻게 상황을 펼쳐지는지를 보시면 되는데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good progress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좋은 진전이 없었다면 이런 이야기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좋은 진전이 되고 있다. 확률상으로 봤을 때도 저는 50대 50이라고 보지 않고 66대 33으로 보고 싶습니다. 왜냐면 승소 또는 합의도 있기 때문에요. 물론 패소도 있죠. 패소할 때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방송을 제가 가끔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 이때는 각오해야 됩니다. 0.5달러까지. 0.5달러 또는 우리 한화로 작년 그 최저점이었던 199원까지 또 생각하셔야 됩니다만 이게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199원까지 내려가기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리플랩스라는 회사의 펀더멘탈이 어떤 건지 이제 많이 알려지고 있고 저희 채널에서도 어느 정도 일조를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199원까지 작년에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폐지된다고 했을 때, 상장 폐지 됐을 때 그때 199원까지 내려갔지만 이제는 상장 폐지, 암호화폐 상장 폐지의 의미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그리고 내성이 좀 생겼고 그리고 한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199원까지는 내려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한 5, 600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물론 패닉 셀 나와서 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되면은 좀 더 힘든 여정이 되겠죠. 진짜 여정, journey라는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맞을 것 같고, 그러나 이제 뭐 이런 복잡한 게 싫으시면 올해 2021년에 그냥 다 전량 매도해버리고 여러분이 그러면 리플 말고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리플을 싫어하신다면 진짜 하고 싶은 것에 베팅을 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 않고 리플은 66% 믿고 good progress 믿고 2022년 1월에 정말 의외의 좋은 모멘텀과 함께 좋은 반전이 펼쳐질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믿고 뭐 SEC가 패소해서 5, 600원까지 뭐 이렇게 갈 것 같지는 않다. 그렇게 생각되신다면 이쪽 노선을 선택하셔서 함께 또 걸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리플의 hodler 중에 한 사람으로서 2022년도 잘 홀딩을 하고 또 여러분과 좋은 이야기를 잘 나누고 좋은 정보, 좋은 소식들 빠르게 전달하면서, 그리고 2021년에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것처럼 2022년에도 마찬가지로 해외 원문을 가장 왜곡 없는 정보로 이렇게 환원해서 변화시켜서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그런 정보통, 소식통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료 회원분들 맥주 한잔 값으로 저희 회원분들 한 달간 함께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앞으로도 소통을 많이 더더욱 많이 하면서 또 정말 2022년은 어떻게 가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나눠봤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면서 오늘 방송 서서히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난 2021년 한 해간 2021년 한 해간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께서 과분한 사랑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지금은 제가 녹음실이 아니어서 제가 박수 이런 사운드를 준비할 수가 없다는 거, 우리 회원분들은 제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아주 좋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좋은 곳에 있다고 하더라도 또 방송을 또 스킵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또 2022년에는 정말 더욱더 힘찬, 그리고 저희 채널의 가장 큰 특징이 희망회로잖아요. 그죠? 희망회로. 희망회로를 돌려야 되는 이유는 희망회로를 돌려야지 진짜 그것이 현실이 되니까. 저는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인생에서 2022년에 여러분이 원하는 거 있잖아요. 암호화폐 말고 그냥 인생의 목표 다 누구나 정하고 출발할 거 아닙니까? 목표 없이 출발하면은 정말 외람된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2022년 말에 여러분이 성취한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목표들을 세우고 출발하면 동기부여도 되고 좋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한 해간 소원을 적을 때 저는 종이에다 적습니다. 종이에다 적을 때도 있고 아니면 그런 네이버 메모 어플에다가 다 적습니다. 2022년에 이루어졌으면 하는 것들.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리플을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로 정말 큰 수익이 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본다. 뭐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해볼 거고요. 적어볼 거고. 그러겠습니다만 여기다 적어놓으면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저는 많았습니다. 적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바를 이렇게 적으면 왜 그게 현실로 이루어질까를 생각해 봤는데, 내가 적는다는 말은 내가 진짜 간절히 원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진짜 간절히 원한다는 말은 내가 적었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머릿속에서 알게 모르게 내 스스로 내 두뇌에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뭔가를 조금씩 조금씩 할 겁니다. 저는 그렇더라고요. 왜냐면 내 목표가 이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을 적어보는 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가 2022년에 어떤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의 2022년 한 해의 소망 어떤 건가요? 이 게시판에다가 한번 적어보시죠. 댓글, 공개 게시판, 공개 댓글 한번 적어주시고 제가 특별히 다 좋아요를 눌러드리겠습니다.
제가 하트를 다 눌러드릴 테니까 한번 적어보시고, 그리고 2022년 말에 여러분께서 적으신 댓글 한번 보시면서 아, 내가 저땐 저런 생각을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이것도 재밌겠네요. 연말 이벤트입니다. 한번 적어보시고 다들 같이 공유도 하고 또 좋은 또 이렇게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좋은 생각 그리고 좋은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하루만큼은 다른 모든 분들이 정말 덕담 쭉 적어주시고, 그리고 2022년에 그 기운 그대로, 그 좋은 기운 그대로 정말 대박나는 Happy New Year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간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께 고개 숙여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2022년도 정말 더욱 겸손한 마인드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2021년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과분한 사랑 받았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2022년 1월 1일부터는 더욱더 텐션 올려서, 그리고 정말 여러분께 필요한 콘텐츠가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도 저도 많이 더 연구하면서 더욱더 깊이 있는 콘텐츠가 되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2021년에 정말 고생 많으셨고 새로운 한 해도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실길 바라겠습니다. 미리 한 해 인사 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